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월당입니다.
선생님, 그 무속인이라는 직업이 좀 힘들기도 하시죠?
그쵸. 쉬운 건 아니지.
음, 저도 아- 제가 어, 감히 선생님들 하시는 거 보고서 아, 무속인 진짜 극한 직업이다라고 옛날에 말도 한 적이 있는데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특히나 사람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부딪히는 부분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쵸.
속상한 것도 많고.
요즘에 이제 내가 유튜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 이게 이걸 보고 전화를 하면 그냥 무료 상담이 되시는 줄 아나 봐. 그런 전화가 꽤 하루에 몇 통은 받아요. 두세 통은, 적게는 두세 통, 뭐 거의 이렇게 받는데, 이렇게 아, 유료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알겠습니다 하고 끊는 분들도 있지만, 뭐라고 하시는 분들 어떤 말이 있냐면, 아니 그 앉아갖고 몇 마디 해주면 될걸 그거 왜 안 해주냐고 막 뭐라고 하세요.
예.
그리고 또 그분 전화를 끊어놨더니 또 술 한잔 먹고 전화가 왔어. 내가 아까 전화했던 사람인데 왜 안 봐주는데 이러고. 또 그런 분들, 그런 분들 좀 힘들어.
음.
그리고 또 새벽에 전화하시는 분들, 새벽에 막 세 시에 네 시에, 그리고 뭐 이상한 동영상 찍어서 보내시는 분들.
어머나?
우리 정말 막 힘들어. 그런 분들 너무 많아.
아, 그래요?
예. 막 남자분들 전화해서 이상한 막 농담하시려고 하고.
그러시면 안 되지.
예. 그런 문제로 상담은 해드릴 수 있지만, 어, 그 본인들 뭐, 어, 저기 그런 것까지 해결해 드릴 수는 없어, 우리가. 그래서 그런 상담은 안 합니다 하고 전화를 끊기는 하는데 상당히 기분은 안 좋아요.
음.
그렇다고 그분들하고 내가 싸울 수는 없는 문제잖아. 음.
그치.
그런 분들 상당히 또 힘들고, 또 이렇게 오시는 분들 중에 또 힘든 거, 답을 정해놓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
음?
답을 정해놓고 와.
어떻게 해요?
자, 본인 내가 뭐를 해야 되겠어 하면은 나는 이게 가고 싶은 거야.
음.
뭐 어떤 게 만약에 이제 뭐 계약을 하는 자리 문제라도 예를 들면, 내가 나는 이 자리가 이 자, 어, 가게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음.
근데 이걸 딱 잡을, 본인은 답을 정해놓고 온 거야. 이게 좋다고 하길 바라고 오는 거야.
아, 아, 아.
그렇게 해서 아, 이, 이 터는 이러이러하고 내 사주의 기운이 이렇기 때문에 올해 한 해의 기운이 이렇기 때문에 이 터하고는 본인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다른 가게를 좀 알아보시는 게 어떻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본인은 벌써 답을 정했기 때문에 나는 이게 이러이러해서 마음이 드는데 마음에 드는데 왜 안 된다고 하냐. 그 이유를 대봐라.
음.
그럼 이유를 대줬잖아. 근데도 본인은 그거를 <laughs> 듣지를 않는 거야. 자기 답은 정해져 있어. 근데 이 문제가 이 요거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지. 본인들이 정해놓고 답을 정해놓고 들어오기 때문에 보고 가서는 안 맞는다고 하는 거야 이제.
음.
응. 본인들이 답을 정해놨는데 무슨 말을 들으면 이 그 말이 듣고 싶은 말을 해줘야 되는데, 또 이런 경우도 있어. 자, 본인이 듣고 싶은 말이 뭔 말인지는 안다. 근데 난 그 말을 못 해주겠다 내가.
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정 마음에 안 드시면 딴 데 가서 보세요 하고 보내는 경우도 있어.
그런 분들이 이제 본인이 듣고 싶은 말이 나올 때까지 좀 점집을 다니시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쵸? 예. 예. 그렇게 되면 딱 표적되기 좋아.
음.
그렇게 가서 본인은 돈 쓰고 이제 결국은 나중에 이제 무당 욕 먹고.
음, 그쵸.
본인이 듣고 싶은 말을 들었어. 그럼 이게 맞다고 해. 그럼 여기에 들어가서 본인한테 맞아. 대신에 여기 들어갈 때 뭐를 해야 돼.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음.
본인 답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럼 어때? 분명히 터하고, 자, 터에다 고사를 지내고 뭐를 한다고 해도 나하고 기운이 어느 정도 맞아야 돼. 아예 아닌 기운에는 이 터에 굿을 해도 안 되고 고사를 지내도 안 돼. 안 되는 터는.
그렇더라고요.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터를 보고 가세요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근데 본인들이 답을 다 정해놓고 와가지고 안 된다고 말을 했는데 왜요 왜요 하면 이유를 설명을 해주는데도 왜요 왜요 하고 있어. 아우 열이 확 오르네 막. <laughs>
뭐 얘기가 시원치 않다는 둥, 뭐 별로라는 둥, 뭐 그렇 그런 말씀.
예, 어, 어, 뭐 그 집 갔더니 뭔 별로야 뭐 그런 거.
음, 음. 그쵸.
본인들이 답을 정해놓고 안 들어오셨으면 좋겠어. 그런 분들 좀 상대하기가 힘들고 본인 얘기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 또.
<laughs> 또
어. 전화해가지고 물론 힘들어서 이제 상담을 하려고 전화를 하는 거는 맞아.
음,
그리고 찾아오시는 것도 맞는데, 자, 본인들이 힘들면 그 답을 우리는 얘기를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본인들은 그게 필요가 없어.
음.
그러니까 한 시간씩 앉아갖고 자기 얘기만 계속해. 아니 그래서 이제 말을 하려고 하면 선생님 잠깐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이러고 있지. 계속 얘기를 해. 이게 미치겠어. 그러면 중간에 얘기를 또 듣다 보니까 끊을 수도 없는 거잖아.
그 그러게 그러게 예.
어. 그리고 또 무당이 남 얘기를 들어주는 직업이기도 해요.
네.
어, 점사만 보는 게 무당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너무 자기 얘기만 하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 나도. 듣다 보면 벌써 내가 할 얘기는 까먹고 벌써 할머니 할아버지는 벌써 내렸어. 할머니 할아버지도 이제 지겨워 힘들어. 그러면 이제 인간 대 인간으로 앉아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야.
음,
그때는 벌써 한 명, 십 명이 이렇게 내려가면 올라오기가 잘 안 돼 또. 어.
음.
그러면 이제 인간 대 인간으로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이런 분들 정말 또 상대하기 힘들고. <laughs> 정말 힘들어.
죄송해요. 웃어서 웃어서.
어. 자, 그리고 또 본인이 신인 사람이 있어.
본인이 신이라고요?
어. 탁 들어와서 그래. 사주 보니까 아시겠죠? 제 사주가 그래서 어디를 가면 내 거는 못 보더라고요.
음,
딱 그래. 그러면 이 사람도 본인 기준이 벌써 이렇게 강하게 서 있고 자기가 자, 이렇다라고 벌써 본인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뭔 말을 해도 귀에 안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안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 본인이 신이면 무당이 되든지 신을 받았어야지.
음.
그렇잖아.
그래갖고 어떤 분 한 분 그런 분들이 그런 분이 오셔가지고 이러이러해서 안 보이, 자기 걸 보는 사람이 없대. 그래서 자기는 다 보인대. 제 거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내가 사주를 읊어줬어.
음.
종이하고 펜도 드릴까요?
어.
<laughs> 그래서 이걸 탁 돌려줬어요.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음.
그랬더니 음, 뭐 여기는 뭐 그러네. 나 전 함부로 아무나 말이나 하지 않아요. 이러고 있어.
웃긴다, 그런 사람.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음.
그런 사람 상대하기 힘들어. 짜증나. 그거는. 무당이지만 짜증나. 그리고 무당이 열이면 열 마디 해서 다 맞겠어? 진짜 나는 내가 열 마디 해서 다 맞는다고 아니거든. 무당이 했는 말 열 마디 중에 다섯 말 맞으, 맞으면, 다섯 마디 맞으면 잘 보는 거야. 진짜. <laughs> 자, 무당도 이 신명이 들어와서 말씀을 해주시고 본인네 조상들이 이제 들어와서 얘기를 해주실 때는 구구절절이 막 이러고 저러고 미주알고주알 얘기하지 않아요. 딱 한두 마디, 특징적인 거 한두 마디. 그러면 무당은 거기다가 살을 입히고, 어, 뼈를 썩고 뼈를 심어서 살을 입히고 해서 전달을 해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 무당도 사람인지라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도 달라질 수도 있고 또 오는 그 점사 보러 오시는 분들 그 태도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어.
음.
그러면 자, 본인들이 힘들어서 궁금해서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마음을 열고 터놓고 들어와서 이런 상황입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하고 자연스럽게 돼야지. 자, 저분들은 신령님들은 어른이세요. 자, 어른들이 와가지고 어른을 대변하는 게 무당이야. 그죠?
네.
대변하는 게 무당인데 앉아갖고 와가지고 다리 다 꼬고 앉아있고, 자, 한번 볼 테면 봐보, 봐보세요. 이러면 뭔 이쁘게 말이 나가겠어요? 가는 말이 고와요, 오는 말이 곱다고. 이러, 이거는 어느, 어느 쪽에서나 내가 지킬 예의는 지켜야 된다라는 거죠. 점사 보시러 오는 분들도 본인이 그냥 힘들고, 어, 답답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시는 건데 좀 마음 열어놓고 본인이 답을 얻어가고자 오시는 거잖아. 그럼 본인들도 좀 예의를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선생님 제가 <laughs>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실지 모르고 그냥 가볍게 여쭤봤는데 <laughs> 진짜 애로가, 애로사항이 많으신 것일 줄로 압니다.
<laughs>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오시는 분들 잘 좀 봐주시고.
그쵸. 열심히 하죠, 저는.
예. <laughs> 선생님이 또 편안하게 잘 받아주시고 하니까 또 오시는 분들이 또, 음.
<laughs> 또 그게 직업인지라 웬만하면 될 수 있는 대로 좀 다독여서 좋은 쪽으로 풀어가려고 많이 애를 쓰죠.
음. 그리고 선생님이 다섯 마디만 맞아요. 더 많이 맞추시니까 오시는 분들이 의지하고 오시는 거지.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서로가 마음이 맞춰야, 마음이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분들 점사 보기 힘들다. 이제 그런 분들이 힘들어. <laughs>
그리고 이상한 전화하지 마세요.
정말 하지 마요. 특히 새벽에 술 먹고.
그러게, 그런 거 하시면 안 돼.
<laughs> 그리고 이상한 동영상 좀 보내지 마세요, 제발.
그런 거 그냥 공개하면 되지 뭐.
<laughs> 그럴까봐 진짜.
<laughs> 공개하면 공개하면 되죠.
어, 다음에 그렇게 오면 전화번호 확 공개해버릴 거예요, 진짜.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일월당이었습니다. 네.